발끝까지의 행복, 코어힐과 함께하세요. 발이 피로, 불편함, 그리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 평소 발이 무거움과 피로를 느끼신다면 코어힐 온열 발마사지기를 추천드립니다. 세 단 속도 조절과 미끄럼 방지 기능으로 안전하고 편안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코어힐의 온열 기능은 피로를 효과적으로 풀어주며 이미 많은 고객들이 이 제품으로 깊은 만족을 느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제품 성능에 감동했습니다. 이제 코어힐과 함께 발끝의 피로를 날려보세요. 발이 피로, 이제 무선으로 해결하세요. 장시간 서 있거나 걸으시느라 발이 아프신가요? 가정에서 안전하고 효과적인 발 마사지를 원하신다면 바로 이 제품을 주목하세요. 발바닥 마사지기 무선 EMS 펄스 적외선 제품은 KC 인증을 받아 안전하고 무선으로 사용 가능해 편리합니다. 온열 기능과 EMS 펄스가 결합되어 지친 발을 부드럽게 풀어주고 마사지해줍니다. 오래 서 있거나 걷는 분들께 안성맞춤입니다. 사용자들은 무선의 간편함과 온열 기능 덕분에 피로가 확실히 풀린다고 극찬합니다. 발바닥 마사지기로 하루를 편안하게 보내세요. 어디서나 발끝까지 힐링을. 일상에 지친 발, 집에서도 편히 쉬기 어렵다면 써마드 PLX 발 마사지기로 간단히 피로를 풀어보세요. EMS 매트형 디자인과 유무선 사용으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로 남은 시간을 확인하며 보다 편안하게 즐기세요. 써마드 PLX 발 마사지기를 사용한 고객들은 매일 저녁 피로가 싹 풀린다고 호평합니다. 어디서든 사용 가능해 감동을 줍니다. 써마드 PLX로 집안 어디서든 편안함을 만끽하세요.